혼돈 속의 혼돈, 조셉 드 라 베가 지음. 천육백팔십팔 년 세계 최초의 주식투자 설명서. 천육백이 년 네덜란드 상인 몇이 모여 동인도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최고의 부자들이 출자했고 배는 돈키호테처럼 동인도를 향해 출항했습니다. 회사 재산권을 수백 개로 나눠서 쪼갰는데 이윤에 대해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것으로 액티 주식이라고 불렀습니다. 성공적인 항해와 점령에도 승리했고 값비싼 물건을 잔뜩 실어 귀향했으니 이윤이 엄청났습니다. 사람들은 다들 주식을 가지려고 안달이었습니다. 이 사업이 필연적으로 게임으로 변했고 상인은 투기꾼이 되었습니다. 주식 거래에 뛰어든 부류는 세 무리로 뚜렷하게 갈립니다. 첫 번째 무리인 대자본가들은 물려받거나 직접 산 주식에서 매년 배당을 받습니다. 그들은 주식 가격이 오르든 내리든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이 관심이 있는 건 주식을 파는 게 아니라 배당으로 받게 되는 수익입니다. 두 번째 무리는 상인들입니다. 그들은 예상대로 주식 가격이 오르면 주식을 팝니다. 투자한 돈에서 얼마이든 간에 이익을 보는데 만족합니다. 세 번째 무리는 도박꾼들과 투기꾼들입니다. 가격 하락을 노리는 투기꾼들은 가격 급락을 꾀합니다. 부도덕한 사람들은 자신들이 어떻게 주장하면 상황을 모면할 수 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소름 끼치는 어리석음에 듣도 보도 못한 광기에 섬뜩하네요. 이게 바로 주식시장이 깊고 위험한 물속에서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그 물속에서 헤엄치는 사람은 계산을 잘 해야 합니다. 수영에서 제일 중요한 건 위험을 피하는 것이라고 선언해야 합니다. 반드시 네 가지 수칙을 명심해야 합니다. 첫 번째 수칙, 절대로 그 누구에게든지 주식을 매수하라, 매도하라 조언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수칙, 놓친 이익을 안타까워하거나 후회하지 말고 챙길 수 있는 이득은 다 챙겨야 합니다. 세 번째 수칙, 주식 거래로 버는 이익은 유럽 설화에 등장하는 도깨비, 고블린의 보물 같은 것입니다. 다이아몬드나 부싯돌이 되고 또 어떤 때는 아침 이슬이거나 눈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수칙, 가치는 지속되기 힘들고 소문은 진실에 기반하는 일이 드물기에 이 게임에서 이기길 바라는 사람은 누구든 인내와 돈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확실한 건 희망을 포기하지 않은 투기꾼이 이겨 처음 구상했던 작전으로 합당한 돈을 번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주식 거래자들은 불안감으로 그득하고 광기와 오만함에 휩싸인 바보네요. 그들은 근거도 없이 주식을 팔고 이유도 없이 사는군요. 투기꾼들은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이유를 만들고 가격을 내릴 수 있는 이유를 만들어내는데 도같은 사람들입니다. 많은 사람이 주가 상승에 익숙하지 않아서 가격이 오르면 지레 걱정부터 합니다. 그러나 이성적인 사람은 괜히 마음이 뒤숭숭해질 필요가 없습니다. 동인도 회사의 사업은 날로 더 빛을 발하고 있고 공화국은 날로 부유해지고 있으니까요. 일반적인 대부 이자는 기껏해야 한 해에 삼 퍼센트이고 채권자가 받는 이자는 이 점 오 퍼센트가 고작입니다. 그러니 제 아무리 부자라도 주식을 사야지 별 수 있을까요? 저는 주식 거래는 존중하지만 도박은 질색입니다. 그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신께서 기뻐하시게 될 때까지 주식을 계속 보유하고 있어야겠습니다. 부를 쌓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말입니다. 책 혼돈 속의 혼돈은 십칠 세기 조셉 드라 베가가 자신의 투자 경험을 통해 주식 투자 방향을 제시한 책입니다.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이 책을 모든 주식 투자자에게 추천하고 싶다라고 격찬했습니다. 코스톨라니는 천육백팔십팔 년에 출간된 초판본을 구입하려고 경매에 참여했으나 한 일본인이 약 삼억 원에 낙찰하여 구할 수 없었다고 아쉬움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천육백팔십팔 년 세계 최초의 주식투자 설명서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은 이 책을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